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트레이너를 하고 있는 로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에서 왔고요. 캘리포니아챔피언쉽 우승 트와이스 했어요. 스티브 리입니다.
대니조 씨라고 아시나요?
Then, you know him? Yeah, 뭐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 뭐, 근데 난 뭐 상관없어요. 뭐 I don't care. Yeah.
스티브 쌤한테도 그래서 똑같은 의혹이 제기됐는데 캘리포니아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했다라는 게 초보자 부분에서 우승했다라는 의혹이 제기됐거든요.
초밥이야? 초보자?
아니, novice.
Oh, yeah. 내가?
네.
누미?
예.
초보자들은 초보 novice 부분은 진짜 일반인들이 하는 거예요. 근데 내 사이즈 봐요. Yeah, see that? See that?
초보자 부분에서 그럼 우승하신 건 맞는 거네요.
아, <laughs> 그러니까 네, 운동에는 초보 이런 거 없어요. 마인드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Yeah.
그러니까 보통 일반인분들이 좀 많이 착각하시는 게 무슨 뭐 초보자 부분이 뭐 굉장히 뭐 안 좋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 초보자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Yeah.
몸이 초보자 도핑 테스트 걸리셨다고 들었는데
도핑?
DP DP 뭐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도핑은 걸리신 건 맞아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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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 안에서 엄청 슬픈 이야기가 있잖아요.
우리 엄마 얘기 하지 말라 했잖아.
왜냐면은
아, fuck.
직면해야 돼. Face it, face it.
Fuck me.
You have no choice. 그렇기 때문에 믿지 몰라, 믿지 몰라.
아유. 옛날에 우리 엄마가 몸 안 좋다고 한약 해줬어요. 한약. 한약 먹었어요. 한약 한 두 달?
한약도 drug라고 오해하시는 것 같아요.
No, Korean medicine. 한약. 나 아는 경동시장에 유명한 한의사분이 해줬어요. 그 안에 성분이 구기자, 대추, 녹용, 상황버섯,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안에 little bit of steroid가 있었어요.
녹용.
나 몰랐어, 나. 그거 먹고서 몸이 이렇게 우리 엄마가 준 거야. 우리 엄마. 엄마가 준 거 안 먹을 거야?
스티브 쌤도 LA에서 활동하셨잖아요. 그래서 그쪽에서 헐리우드 배우들을 트레이닝 하셨다고 하는데 어떤 분들 트레이닝 하셨나요?
Yeah. Yeah. Okay. 일단 first of all, 나 팔 크게 나와요?
아, 예, 지금
오케이. 잘 찍어, 잘 찍어. 각도 잘 찍어.
예.
First, 내가 살았던 동네에서 동양인 나 하나밖에 없었어요. 야, 이거 다 멕시칸이었고, 다 black Mexican, Latino, and 나만 제일 내가 제일 big, 야, 잘 나가.
잘 나가.
야.
Yeah, 잘 나갔어요. 아, 그래서 나 이병헌, 드웨인 존스 두 명 내가 트레이닝했어요.
드웨인 존슨 씨면은 그 더 락.
Yeah. 드웨인 존스.
주만지 2에 나오신 그 드웨인 존슨 씨.
Yeah, me and 로니가 그 오랜 기간 아니었지만 식단도 막 짜주고 했어요.
헐리우드 스타들 트레이닝 한 게 허위 사실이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저기 <laughs> 주만지 1을 촬영할 때였는데 끝나고 나서 그 LA 한인타운에 모인 거예요.
Fuck.
그 드웨인 존슨이랑 그 케빈 하트랑 완전히 모여가지고 그때 강호동의 백정 식당이었는데 해봐 파티하고 그때 삼겹살 같이 먹고 목살 먹고 양념 두 개 시켰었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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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다 식단 짠 거예요. 지금 삼겹살, 목살, 된장찌개 식단 다 짜준 거예요.
후냉까지.
후냉까지, 냉면까지 이거 되게 힘들어요. 이거 밸런스 맞추기 힘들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해장국까지, 그러니까 탄단지를 완전히 맞춰서 식단을 짜서 우리가 샀잖아요.
Yeah. Yeah. 우리가 샀어, 우리가.
아, 그러면은 다른 분들도 트레이닝 하신 분들 계세요 혹시?
Yeah. Celebrity 나 진짜 많이 했어요. 지금 예, reservation is yeah.
뭐 일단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뭐 페리스 힐튼?
Yeah. Paris Hilton. Yeah, and 다음 주에 도널드 트럼프 내가 트럼프 train 해주기로 했는데, Yeah.
미 대통령.
아니 미 대통령이 아니고
아니, fine. 도널드 트럼프가 블라디미르 푸틴이랑 팔씨름 대회 있어가지고 우리 꿈 있어요. 우리 꿈.
뭔데?
우리 꿈 저기 북한 가서 김정은, 야, 김정은, 야.
저기요. 아, 김정은이라는 것이 김정은이라는
He's fat guy. He's a fat guy. 나 다이어트 내가 잘해요. Hey, 정은 Kim, see that?
그 파리 연인 김정은 씨 말하는 거고
See that? You can see, you can be like this. Hey, you can see like this. Yeah, see that?
도널드 덕 말하는 거예요.
정은 Kim. Diet, I'm a diet killer. Yeah.
두 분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트레이너들은 맞으신가요? 헬스 트레이너 맞으시냐고요?
그러니까 헬스 트레이너가 아닌 게 맞다라는 게 틀린 게 아니라는 걸 증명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저는 반대하고 싶은 의견에 서지 않겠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죠.
Yeah, 나는 그냥 다른 나는 말로 얘기 안 해요. 근데 몸으로 얘기할게요. See that? See that? See that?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아, 그래서 아,
형.
어? 야, 이거 치킨 시켜봐, 치킨. 아씨, 배고파.
아니 형 아까 그 발언 좀 위험한 것 같은데.
뭐야?
트럼프 대통령 그 형 허언증 있는 거 지금 사람들 모르잖아.
야, fucking 야, 야, 비즈니스야, 바보 새끼야. 니 뭐 알아? 니 뭐 아냐고, 비즈니스라고.
아, 그래서 구라 적당히 쳐야지 사람 다 알아.
뭘 알아? 몰라.
아까 올림피아드 얘기 왜 그런 말 해.
우리 몸 좋으니까 괜찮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놓고 가가지고. 아니, 녹화가 돼 있.